되게 신기해. 소스가 있어?
얘 있네. 나 얘 이거 제일 좋아해. 이 부적을 가지고 있는 당신 내일부터 개각생을 살게 돼. 이거 봐, 이거.
결제 필요하신 분들은 뒤에서 멈추지 마시고 앞쪽으로 많이 돌아와주셔야 결제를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
잠깐만. 너무 귀여워, 얘네. 먹자. 여기에요.
아니 진짜.
사람이 있어.
근데 나 케이티엑스 타고 나 대전, 대전 진짜 어떻게 알았지?
아, 역시 펩시 제로. 코, 콜, 코카콜라 제로 좋아해? 아니면 펩시 제로 좋아해?
나 코카콜라.
아, 진짜? 난 펩시.
어.
우리 이거 찍어야지.
어, 내게 안 나와. 앞으로 와. 이렇게 해, 그냥.
우리 손 떨리는 거 너무 웃겨.
그냥.
완전 웃긴다.
음, 미나리 맛있어.
거기 사람들 엄청 많이 갔더라. 미나리 그 삼겹살? 합장?
아,
아, 그 쑥갓 쑥갓.
영웅 집 있는데? 어, 쑥갓이야? 미나리 아니었어?
응. 거기 가보고.
이렇게 찍어 먹으라는 거야.
일본 음식이야. 야끼니쿠? 야끼니쿠 아니야 이름?
니코니코니.
어?
니코니코니.
근데 뭐 그런 것처럼 먹으라는 거야.
어, 난 되게 신기해.
또 추가했어?
어. 배, 배 불러?
아니야, 아니 괜찮아. 아직, 아직 괜찮아.
깜짝 놀랐어.
이거 좀 치워야겠다.
얘 지금 배가 부른 거야.
어.
근데 또 시켜서 그러니까 놀란 거야. 나 배부른데? 어, 나 지금 배부른데 또 시켰네?
또 시켰는지 놀라고 나는 왜 <laughs> 이게 이게 왜 놀라지?
우리는 그냥 아무나 시키고 왜? 아, 나 진짜.
저 지금 좀 약간 끝자락인 줄 알았는데 고기가 좀 리필이 됐어.
벌써 우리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?
<laughs> 이거 이 부분만 잘라서 보내줄 수 있어? 너무 웃겨.
아, 자르지 마.
이 부분에 원래 나 찐 당황했어.
그 표정에서 보였어. 근데.
배부르다.
아주 배불러.
와, 내가 소식자가 아니라니까.
어? 소식자가 아니면 배부르다 하고 한참 더 들어가.
아, 그래?
<laughs> 그렇지 않아?
배부르다 하면 보통 젓가락 넣지 않아.
그러니까 배부르다 했을 때 젓가락 놓는 사람이 소식자고 배부르다 했는데도 계속 입에 넣는 사람이 <laughs> 대식가.
우리는 뭐 영상 하나 보면은 그 영상 갖고 되게 이리고 저리고 되게 잘 놀지 않아?
맞아.
응? 혼자 막 축축하고 막.
아니 나는 뭐지 그 이번 사진 풀어준 거 가지고 막 광고 예측하고 막 이런 게 너무 웃긴 거야.
응. 아니면 저거 저거 뭐 스포가 있다. 뭔가가 스포가 있다.
음,
응.
빨리 가려면 그냥 여길 가는 게 낫지. 일 층.
맞아.
근데
하루는 가까이서 보고 하루는 맨 뒤에서 보재.
머리가
그래서 내가 그게
말이 쉽냐고.
<laughs> 되는 거야?
근데 뭔가 지디처럼 할 것 같아.
그건 몰라.
아 근데 나는 약간 연예인들 아이돌도 그렇고 그 아이유도 심지어 아이유도 개별 제어하잖아. 아이유도 개별 제어야.
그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그 응원봉 블루투스로 이렇게 연결하잖아. 그래서 우리는 전체를 한 색깔로만 넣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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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, 음.
응, 응.
근데 아이돌 콘서트 가면 자기 자리를 그 어플에 입력을 하게 되어 있어. 그러면 그 한 자리마다 제어가 되는 거야.
맞아. 그래가지고
그 한 자리에만 그냥 다 색깔이 다 틀린 거지.
어, 색깔 다 틀리고 막 카드 타기 되고 막 시계 촉진 막 이런 거 되고 하는데 우리 그걸 못 어, 글씨 써지고 그런 게 진짜 이런 상황 콘서트 같은 데서는 그런 게 진짜 멋있는 건데 우리는 일단 그것까지는 바라지 않아.
글씨 써지고 막 그러는
난 바라지 않아.
없어 우리.
다만 짝꿍만 없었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그 자리가 팬들도 그 자리를 모르는 거잖아. 그 글씨 그거를.
어, 응,
아, 이렇게 했으면 그냥 그걸 블루투스하고 연결을 해야 되겠다 했는데
맞아, 맞아. 그리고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개인 핸드폰이 그 투지일 수도 있는 거고.
그래서 왜?
이거, 이거 동치미 이거. 뭘, 맛 괜찮은데?
맛이 이상해.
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못 하는 거야.
그러니까 그거까지는 난 안 바래. 다만 이제 짝꿍만 안 벗으면 좋겠다는 거지. 남들이 딱 봤을 때 상암이면 더 많을 거 아니야, 짝꿍이.
그리고 상암 때 그거 분명히 나중에 티비에서 나올 텐데.
어, 그러니까. 그, 더 파이널에서도 짝꿍 티 엄청 났잖아, 영화에서.
어, 맞아.
그러니까
대전 마콘이 역대급 없었다. 짝꿍이.
고척도 없었어. 아니, 고향도 없었어.
그러니까 대전 마콘 때 딱 들어갔는데 엄마랑 엄마가 맨 뒤에 앉았잖아. 근데 와, 오늘 짝꿍 왜 이렇게 없어? <laughs>
짝꿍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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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역 쪽은 있었어.
그러니까 있었는데 평소보다 되게 적었다.
그치?
응.
왜냐면 마콘이고 연말이고 그리고 고향 때도 없었어. 고향 때도 없었어, 거의. 그리고 고향 때 슬로건이 품절될 정도로, 아니, 슬로건 안 샀거든.
막, 막, 그 단체 사진 찍어.
그,
그냥 막판 때 슬로건 다 들라 그래가지고.
맞아.
응. 근데 슬로건이 그렇게까지, 근데 상암에서도 쓸 것 같지 않냐? 슬로건?
새로운 슬로건이 나와.
아니, 요번에 굿즈 또 나오겠지.
새로운 거
여름 반팔 그걸로.
축구 유니폼 나왔으면 좋겠다.
어, 난 그런, 저지 그런 형식으로 나왔으면 좋겠어. 그냥, 이렇게 그냥 평범한 거 말고, 그냥 하얀색, 흰색, 블랙 그거 말고, 그냥 색다른 거.
그러니까 축구 유니폼 저지 스타일 같은 그런.
음, 뭔지 알겠어.
그리고 영시들 다 축구화 신고 들어가면 되잖아. <laughs> 옷처럼 축구화 나오잖아. 저기 우리 이거. 귀여워.
안녕. 우리 또 봐. 언제 보냐?
다음에 합정 가.
그러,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티켓팅하고, 티켓팅하고 합정 가자. 끝.
안 돼. 잘 가.
자, 이거 우리 다음에 합정에서 보자. 안녕.
다음 합정에서 봐요. 음, 잘 가.
네, 단톡 톡에다 그거 보내줄게.
얼른 가, 얼른 가.
어, 안녕.
이십팔.
조심히 가.
잘 가. 도착해서 연락해.